아니, 바빠요? 왜요, 아가씨? 무슨 일 있어요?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고요. 저 화장품도 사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무슨 화장품을요? 아니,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친오빠 결혼하면 이것저것 많이 받는다던데. 저는 겨우 가방 하나 받았잖아요. 요즘엔 가방은 기본이고 화장품이랑 옷도 세트로 받는데요. 아, 그래요? 저희 결혼한 지 세 달이 넘었는데 이제 와서 또 해달라고요? 그땐 제가 몰랐으니까 요구를 못했죠. 아님 저 곧 있으면 생일이잖아요. 생일 선물 미리 주신다고 생각하면 어때요? 네. 화장품은 갖고 싶던 거 있거든요. 링크 보내줄게요. 옷은 이번 주 주말에 같이 백화점 가서 보고 사면 좋겠어요. 음, 혼자 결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오빠랑 이야기해볼게요. 오빠랑 상의해볼 게 뭐 있어요? 어, 무조건 해주라고 할걸요? 그래요? 일단 알겠어요. 이야기해볼게요. 그리고 그때 저한테 준 샘플이요. 땡땡 화장품 샘플 말하는 건가요? 네, 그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샘플 있으면 또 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샘플 받은 건 그게 다였어요. 그때 아가씨한테 다 줘서 이젠 없네요. 아, 그래요? 그럼 가끔 언니 집에 가서 화장품 좀 써도 될까요? 네? 아가씨는 화장품 쓰는 거 없어요? 아니, 있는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그걸로 바꾸세요. 가격이 좀 세더라고요. 전 사회 초년생이라 얼마 못 벌잖아요. 그래도 그렇지 화장품을 공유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좀 빌려줄 수 있지 않나요? 서운하게 어떻게 그렇게 딱 잘라 말해요? 알았어요. 아무튼 이번 주 주말 백화점 가는 거 잊지 마세요. 일단 오빠랑 상의해본다고 했잖아요. 확정된 일정 아니에요. 채, 알겠어요. 연락할게요. 며칠 후. 야, 언니, 오늘 옷 입고 회사 왔는데 다들 예쁘다고 난리 난리. 잘 입을게요. 네, 칭찬받았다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아가씨 생일 선물 겸 사준 거니까 예쁘게 잘 입어요. 냉, 너무 고마워요. 안 그래도 아가씨랑 상의할 게 있어요. 뭔데요? 다음 주 어머니 생신이잖아요. 네, 그렇죠. 뭐 생각해 놓은 거 있어요? 집에서 저녁 식사하는 거 아니에요? 며칠 전부터 어머니가 여행 이야기를 하셔서요. 아가씨랑 우리가 같이 돈 모아서 어디 경치 좋은 곳으로 놀러 갈까 하는데 어때요? 저 돈 없어요. 그냥 언니랑 오빠가 준비하고 저도 같이 준비했다고 엄마한테 말해주면 안 될까요? 그래도 엄마 생신인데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언니가 엄마한테 말 잘해주면 되잖아요. 아가씨도 지금 회사 다니고 있고 돈도 잘 벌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머니 생신까지 저희 손 빌리면 안 되지 않을까요?
제가 무슨 돈을 잘 벌어요. 연봉도 얼마 안 돼서 생활 빠듯해요. 언니랑 오빠는 둘 다 일하니까 돈 많을 거 아니에요. 제가 숟가락 얹는다고 타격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네요. 조금이라도 보탰으면 좋겠는데. 시동생이 힘들다는데 이런 것도 이해 못 해주나요? 그래요. 그럼 이번 생일은 따로 챙겨드리는 게 좋겠어요. 아니, 뭐 또 바로 계획을 바꿔버려요? 여행은 나중에 가도 되잖아요. 아가씨가 좀 생활이 넉넉해지면 그때 다시 계획해보죠. 이번 생일은 따로 챙겨드리고 생일에 저녁 식사 같이 하는 거로 해요. 저녁 식사 자리는 저희가 계산할게요. 어머니 생일 선물은 아가씨가 따로 챙기세요. 원래대로 해도 된다니까요. 아, 여행 가요. 돈 보탤 거예요? 아니요. 아, 그거 어렵다니까요. 그러니까 각자 하자고요. 새언니, 참 극단적이네요. 제가 이상한 게 아니고 아가씨가 너무 염치 없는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염치가 없다고요? 참나, 돈 없어서 좀 같이 하자는 게 그런 소리 들을 만큼 나쁜 건가요? 아가씨, 어제 우리 집 들어왔었어요? 아니, 갑자기 또 무슨 이야기 하려고요? 우리 집 들어와서 화장품 쓰고 나갔어요? 아, 아니요. 근데 왜 제 손길이 아닌 다른 사람이 제 화장품을 훑고 간 느낌이 드는 거죠? 그걸 왜 저한테 물어요? 증거도 없으면서 저 의심하는 거예요? 며칠 전에 아가씨가 화장품 써도 되냐고 물어본 게 생각이 나서요. 안 된다면서요? 싫다면서요? 그래서 생각도 안 하고 있다고요. 네. 그리고 제가 아파트 비밀번호도 모르는데 어떻게 들어가요? 전 모르는 일이라고요. 일단 알겠어요. 그렇게 함부로 사람 의심하지 마세요. 기분 나쁘다고요. 그래요. 미안해요. 아무튼 어머니 생일 때 저녁 장소는 제가 알아보고 다시 알려줄게요. 알겠어요. 잠시 후 아가씨가 몰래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것 같아. 수정이가? 어떻게? 아니, 내가 어머니한테 우리 집 카드키 준 적 있잖아. 그랬나? 당신 기억 안 나? 아, 마, 맞다. 어머니가 반찬 이것저것 해서 가져다 주신다고 매번 집에 아무도 없어서 그냥 돌아가셨잖아. 그때 편하게 집에 들어오시라고 도어락 비밀번호 알려드리고 어머니한테 카드키를 줬는데 그걸 아가씨가 가져간 것 같아. 설마 수정이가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집에 몰래 들어왔다 나가겠어? 아, 당신은 어떻게 자기 여동생을 그렇게 모르니? 난 그러고도 남을 것 같은데. 근데 집에 와서 뭘 했는데? 안 그래도 요즘 이상한 게 한둘이 아니야. 나 명품 가방 세 개 있잖아. 얼마 전에 그중에 한 개가 감쪽같이 없어진 거야. 평소엔 잘 안 들고 나가니까 몰랐는데 지난 주말에 결혼식 가려고 봤는데 없더라고. 근데 다음날 다시 제자리에 돌아와 있고 옷도 입으려고 생각해뒀던 게 없어졌고 내가 건드리지도 않은 물건들이 이상하게 흐트러져 있어.
나 알잖아. 나는 내 물건이 제자리에 있어야 하는 사람인데 요새 내가 왜 여기에 놨지 하는 게 많아졌다니까. 그래서 수정이를 의심한다는 거야? 그럼 어머님을 의심하겠니? 설마. 아무리 그래도 수정이가 그럴 리 없어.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와서 그러겠냐고. 우리 출퇴근 시간 정확히 알고 카드키 들고 있고 자기 집이랑 오 분 거리고 가방, 옷 어디 있는지 스캔이 다 돼 있고. 그럼 얼마 전에 내 택배에 뜯어져 있던 것도 설마 수정이가 그랬나? 그래, 그것도 왠지 의심이 간다고. 태블릿인 거 수정이가 알고 있었을 텐데. 그럼 그렇지. 근데 차마 태블릿은 못 가지고 갔나 보지. 아니, 오빠 혼자 사는 집도 아니고 결혼해서 새언니도 있는데 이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늦둥이로 태어나서 너무 오냐오냐 커와서 그래. 원하는 거 뭐든 부모님이 다 해주셨거든. 부족한 거 없이 자랐고. 근데 지금 하는 행동은 뭔데? 그리고 왜 그렇게 공짜 좋아하는데? 공짜를 좋아해? 나한테 화장품 샘플 달라고 하질 않나. 어머님 생신 땐 자기 돈 안 보태고 그냥 숟가락만 얹게 해달라고 사정하던데? 왜 그러지? 좀 이기적이긴 했어도 이렇게까진 아니었는데. 우리 이사 갈까? 아, 나 진짜 아가씨 때문에 스트레스 장난 아니야. 어디로 이사가? 그나마 여기가 전세금이 낮아서 온 건데. 우리 갈 곳이 뭐 한 군데도 없겠어? 시댁 오 분 거리에서 사는 건 진짜 아닌 것 같다. 무슨 시부모님 스트레스도 아니고 시누이 시집살이라니. 나중에 내가 잘 타일러 볼게. 자기가 좀만 더 이해해줘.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그러네. 아, 진짜 뭘 잘 타일러. 당신도 똑같아. 안 그렇다니까. 일단 도어락 비밀번호부터 바꾸자. 음, 아니야. 내가 생각해 놓은 게 있어. 일단 둬봐. 며칠 후. 어머니, 제가 예전에 아파트 카드키 드린 거 있죠? 그건 왜 묻니? 그거 돌려주셨으면 해서요. 아, 아니, 그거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기 편하던데. 반찬 갖다 주기도 수월하고 너희 불편하게 오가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왜 그러니? 제가 있을 때 오셔요. 그때 문 열어 드릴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너 뭔가 나를 의심하는 것 같구나. 그게 아니고요. 어머니가 아가씨한테 우리 집 비밀번호랑 카드키 준 적 있나요? 뭐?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자기가 반찬 가져다 놓는다고 해서 카드키랑 비밀번호 알려줬지. 제 예상이 맞았네요. 그렇게 아가씨가 몰래 우리 집에 들어와서 물건을 뒤지는 것 같아서요. 뭐? 어머, 어, 내 딸 그런 애 아니다. 넌 어떻게 시동생을 그렇게 의심부터 하니? 네, 어머님. 그렇게 알고 계시겠죠. 근데 아가씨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요. 화장품도 몰래 쓰고 있고요. 제 옷이며 가방도 들고 나가요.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요. 얌전히 입고 들고 오면 또 모르겠는데 얼룩덜룩 옷에 뭘 그렇게 묻히고 들어올까요? 아가씨는 제가 정말 모를 줄 아나 봐요. 그거 세탁비만 해도 무시 못해요. 우리 수정이 그런 애 아니라니까. 생사람 잡지 마라. 증거도 없잖니. 수정이가 뭐가 아쉬워서 그러겠니? 제가 이것까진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제 차까지 끌고 나갔더라고요. 뭐? 어제 범칙금이 날아오더라고요. 신호 위반, 과속 딱지. 제가 가지도 않은 길 블랙박스 확인하니까 아가씨가 운전한 게 맞고요. 어리잖니. 그건 네가 언니니까 좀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 오빠도 애한테 큰 소리 한번 낸 적 없다. 옷이며 화장품 쓴 건 수정이가 아닐지 몰라. 차 몰래 쓴 거 가지고 네가 의심을 더하는 걸 수도 있다. 안 그러니? 제가 증거 잡으면 제 말 믿어주실 건가요? 음, 그래. 확실히 수정이가 잘못한 게 맞다면 믿어야지. 어쩌겠니? 그래도 괜한 의심은 하지 말거라. 잠시 후. 너 새언니 차 끌고 나간 적 있어? 헐, 대박. 엄마, 그걸 어떻게 알았어? 너 정말 범칙금 나와서 딱 걸렸어. 새언니가 알아? 그래, 알더구나. 근데 왜 나한테 아무 말 안 하는 거지? 이것을 몰래 끌고 나갔으면 얌전히 탔어야지. 그리고 새언니 옷이랑 화장품도 몰래 집에 들어가서 썼어? 당연하지. 완전 좋은 화장품에 옷도 다 명품이야. 나도 그런 옷 입고 싶었단 말이야. 너도 돈 벌면서 왜 그렇게 궁상을 떨어? 너도 사서 입으면 되지. 나 돈 없어. 거지란 말이야. 너 바른 대로 말해. 또 주식에 투자했지? 이번에 뭐 샀어? 어? 아, 아니야. 또 했네. 했어. 이번엔 누구 꼬임에 넘어가서 한 거야? 아니, 민성이가 이건 꼭 오른다고 해서 넣었는데 오르긴 올랐거든? 근데 난 계속 오를 줄 알았지. 얼마를 샀는데? 천만 원. 아이고야, 정신 좀 차려 이거사. 천만 원이 네 집 개 이름이야? 돈 벌려고 한 거지. 주식해서 누가 돈을 벌어? 너 아빠가 주식에 투자해서 사업 망한 거 몰라? 아, 왜 또 그 이야기야? 아빠처럼 되고 싶어서 그래? 아빠처럼 안 되려고 그러는 거지. 너 당장 그만둬. 알겠어? 너 새언니가 사실 알면 어쩔래? 알면 아는 거지 뭘 어째? 지금도 도둑 잡는다고 난린데. 내가 뭔 도둑이야. 그냥 들어가서 좀 나눠 쓴 거 가지고. 아휴, 말해봐야 입만 아프지. 엄마가 새언니한테 말 좀 잘해줘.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지 마. 그리고 카드키 엄마한테 내놔. 싫어. 나 너무 좋단 말이야.
이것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오늘 퇴근하면 바로 엄마한테 카드키 가져다 줘. 알았어. 다음 날. 지금 바쁘니? 아니에요. 어머니 말씀하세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수정이 말이다. 차 쓴 거는 출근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날 하루만 빌려서 탔다고 하더구나. 그래요? 출퇴근하는데 안쓰러워서 차라리 차를 하나 사주면 어떨까? 누가요? 누구긴 너랑 민우지. 저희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요. 오죽 힘들었으면 네 차를 몰래 끌고 나갔을까. 어머니, 저도 서울길 복잡해서 지하철 타고 다녀요. 그게 맞는 사람이 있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는 거지. 수정이는 안 맞는 거고 넌 지하철이 맞는 거고. 그럼 차 놀리는 거 수정이 주면 어떻겠니? 그 차를 제가 왜요? 아니, 안 쓴다면서. 그리고 그 차는 제가 힘들게 일해서 처음으로 산 첫 차였어요. 민우 씨 돈 한 푼 안 들어갔고요. 제 돈으로만 산 거였다고요. 그걸 제가 왜 아가씨한테 줘야 해요? 그리고 아가씨는 운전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제가 블랙박스 확인했다고 했죠? 거기에 뭐가 있었는지 아시나요? 또 뭐가 있었는데? 아가씨가 차 사고를 냈더라고요. 그건 저한테 들키고 싶지 않았는지 보험 처리 안 하고 수리했더라고요. 저 몰래 하느라 돈을 아주 많이 썼을 거예요. 아유, 그래도 그것이 미안하니까 보험 처리도 안 하고 고쳐줬네. 그러면 된 거 아니겠니? 저는 다 괜찮은데요. 제가 다 알고 있는데도 발뺌하는 게 밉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니가 증거 잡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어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일주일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물건을 뒤지더라고요. 얼마 전엔 스피커 선물 받은 게 있었는데 그것도 아가씨가 홀랑 가지고 가더라고요. 정말이니? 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지금 집으로 오시겠어요? 내가 수정이 대신 사과할 테니 수정이한테는 뭐라고 하지 말거라. 어머니, 왜 그렇게 딸을 감싸기만 하세요? 그러니까 아가씨가 저러는 거예요. 아가씨 버릇 못 고쳐요. 어머니가 어릴 적부터 너무 오냐오냐 키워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딸을 위해서라면 이젠 그러지 마세요. 내가 미안하구나. 저는 어쨌든 아가씨한테 이 사실을 다 말할 거예요. 그러니 말리지 마세요. 그래, 수정이가 한 게 다 드러난 마당에 내가 말려봐야 소용없겠구나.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며칠 후. 아가씨, 요새 주식에 투자해요? 음, 네? 아니요. 제가 무슨 돈이 있다고 주식에 투자해요. 아니, 저번에 얼핏 보니까 주식하는 것 같아서요. 저도 요새 주식에 관심이 많아서 재미 좀 보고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내가 요새 전망 좋은 거 하나 소개해 주려고 했거든요. 뭔데요? 나 안 그래도 요새 머리 진짜 아팠는데 언니, 나한테도 정보 좀 알려줘요. 주식 안 한다면서요. 주식을 왜 안 해요? 요새 주식 때문에 머리 아파서. 정보가 뭔데요? 뭐 사면 돼요? 아가씨, 진짜 주식을 하긴 하네요. 그래서 돈이 없는 거였어요? 그렇죠? 지금 뭐라는 거예요? 장난해요? 제가 지금 아가씨 떠본 거라고요. 언니 지금 장난쳐요? 내가 얼마나 진심인데! 왜요? 돈 다 잃어서요? 언니! 제 차 몰래 끌고 나가서 사고 난 거는 어떻게 처리했어요? 돈 없었을 텐데. 돈은 어디서 났어요? 음, 뭐, 뭐요? 차 사고 낸 거 다 알고 있어요. 그, 그건... 오빠한테 빌렸어요? 오빠가 말해요? 뻔하죠 뭐. 오빠는 아가씨가 해달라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사람이니까. 갚을 거예요. 스피커는 잘 듣고 있나요? 아, 스피커... 아, 그건 내가 잠깐 써보고 다시 제자리에 가져다 놓으려고 했어요. 그거 제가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아무런 말 없이 몰래 가져가면 어떡해요? 그게 택배 도둑이지 뭐예요? 도둑이요? 언니, 아가씨를 도둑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니, 지금 그깟 스피커 하나 가져갔다고 나 도둑년 취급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우리 집에서 가져간 게 스피커 하나 맞아요? 음, 네. 우리 집에 와서 스피커 하나 들고 간 게 맞냐고요. 옷이며 가방이며 몰래 들고 나갔잖아요. 아, 다시 제자리에 가져다 놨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옷은 망가지고 얼룩지고 가방은 때가 타서 새카매졌는데 아, 왜 다 나한테 그래요? 언니도 같이 입는 거잖아요. 내가 얼룩 묻힌 거 봤어요? 봤나요? 옷 입은 건 인정하는 거네요. 아, 아니, 아, 그게 아니라요. 얼마 전부터 우리 집에 도둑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봤거든요. 근데 아가씨가 일주일 내내 우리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아니, 그건... 아가씨가 딱 도둑처럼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주인 없는 방에서 몰래 물건 사용하고 옷이며 가방 다 가지고 나가고 차 열쇠도 가져가고. 그만하세요. 아가씨 집인 것처럼 아주 편하게 있더라고요. 친오빠 집인데 편하게 있으면 안 되나요? 소파에 누워서 주식도 하고, 그렇죠? 차 사고 내고도 태평하게 정비소랑 통화도 하고요. 그렇죠? 다 녹화돼 있어요. 이거 초상권 침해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아가씨, 그게 통할 거로 생각해요?
저 잡으려고 일부러 씨씨티비 설치한 거예요? 네. 어머니가 하도 우리 딸은 그런 아이가 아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러셔서 저도 증거를 보여드릴 필요가 있었어요. 아니, 그래도 어떻게 이래요? 그럼 아가씨는 어떻게 이래요? 지금까지 한 짓 다 보상받고 싶은 심정인데 어떻게 할까요? 망가뜨린 옷, 가방 다 얼마인지 알아요? 다 나눠 쓰고 그러는 거지. 절대 미안하단 말 안 하네요. 미안해할 일인가요? 시누이가 그것 좀 썼다고 씨씨티비를 설치하질 않나. 언니가 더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드나요? 전 나눠 쓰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었는걸요. 어머니한테도 다 이야기했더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엄마가 어떻게... 아가씨, 제발 정신 차리세요. 내일 모레 서른 아니에요? 언제까지 사회초년생 핑계 댈 거예요? 벌써 삼 년 차잖아요. 삼 년 차면 초년생이죠 뭐. 이제 주식은 그만하세요. 주식으로 돈 버는 거 그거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 주변 친구들은 다 그렇게 해요. 아가씨, 따로 주식 공부해요? 아니요. 주식은 다 정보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보 누구한테 주워듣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정말 고급 정보는 아무에게나 공유하지 않아요. 제가 아무나인가요? 그들에겐 아무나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진짜 믿을 만한 정보를 안 줬겠죠. 주식하고 싶으면 제대로 공부해서 하시라고요. 철없이 무작정 뛰어들지 말고요. 아가씨가 철이 없으니까 아직도 주변 사람들 다 힘들게 하잖아요. 참, 언니는 주식도 모르면서 저한테 뭘 가르치려고 해요. 그래요. 전 주식 잘 몰라요. 모르니 해선 안 된다는 것도 알아요. 자꾸 날 가르치려 하지 마요. 그리고 카드키 돌려주세요. 아가씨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알아요. 채, 이쯤 되면 미안했다 한마디 할 법한데 아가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 아니었네요. 그렇게 믿고 싶었는데 믿은 제가 바보 같아요. 다 돌려줬으니 미안한 게 없네요. 차 사고 낸 것도 제가 다 고쳤잖아요. 제가 뭘 미안해야 하나요? 대체 알 수가 없네요. 그래요. 그대로 어머니께 말씀드리겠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사 갈 거예요. 아가씨와 되도록 멀리 떨어져 살고 싶어서요. 앞으로 마주치는 일 없도록 해요. 이게 싫으면 오빠한테 이혼하자고 했네요. 네? 이혼이요? 언니는 무슨 이혼이 이렇게 쉬워요? 저는 그만큼 아가씨가 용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동안 스트레스도 너무 많았고요. 알겠어요. 안 보고 살면 되죠. 잘 사세요. 다음 날, 너 엄마 지갑에 손댔니? 아, 아니. 카드 가져갔잖아. 엄마, 아, 내가 월급 받으면 다 갚을게. 또 주식에 투자했니? 아니야. 차 사고 낸 거 수리비 새언니가 닥달하잖아. 이번 월급으로 오빠한테 갚느라고. 나 이번만 봐주라. 너 정말 안 되겠구나. 좀 반성하는 것 같더니 또 시작이야. 이제 독립해라. 어?
여기서 내가 어떻게 독립해? 너도 이제 다 큰 성인인데 언제까지 엄마 치마폭에서 살래? 내가 엄마 없이 어떻게 살아? 나 여기서 살 거야. 너도 고생 좀 해봐야 해. 한 달 기한 줄 테니까 그 안에 집 알아보고 짐 싸서 이 집에서 나가. 어, 엄마, 잘못했어. 나 다신 주식 안 할게. 한 번만 더 믿어줘. 제발. 엄마, 엄마!